구독해주세요. 생각보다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진료를 보다 보면 이제 목에 치석 같은 게 생겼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게 이제 구강 편도 결석이거든요. 편도 결석은 목전 양 옆에 있는 편도라는 조직에 음식물 찌꺼기나 점액, 세균 같은 것들이 쌓이면서 작게 돌처럼 생기는 덩어리입니다. 아마 처음엔 잘 모르시겠지만 이물감도 생기고 기침할 때 심한 경우 알갱이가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입냄새가 생기는 이유가 뭐예요?
치주염 때문인데요. 가장 흔한 원인이고 구취를 발생하게 된답니다. 치석과 편도 결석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입냄새로 치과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치석 또한 입냄새가 생기기 때문에 많이들 헷갈리고 흰색 덩어리라는 점이 같은데요. 다만 편도 결석은 목 부위에 생기는 결석으로 심한 경우는 이비인후과 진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석은 치과 진료가 아니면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입냄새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
우선은 이제 구강위생을 철저히 해주셔야 합니다. 이를 잘 닦아주시고 주기적으로 치과에 오셔서 치석 제거를 해주셔야 하고요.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사이사이를 잘 닦아주셔야 되고 혀 클리너로 혀를 잘 닦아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서 입안이 마르지 않도록 해야지 이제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증식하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마셔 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가글을 잘 해주시는 겁니다. 예, 칫솔질 후에도 가글을 해주셔서 나머지 찌꺼기들이 잘 빠지도록 해주셔야 하고요. 본인에 맞는 이제 그런 가글 제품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잘 평가하셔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